멜라토닌에 대해서 이제 저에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, 제가 먹어본 후기를 좀 알려드릴까 하는데요. 멜라토닌은 보통 우리가 이제 수면 호르몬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. 불면증 같은 거 걸렸을 때 잠을 조금 더 잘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영양제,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어, 잠이 안 와서 병원에 가면은 어, 멜라토닌을 처방을 받을 수 있는데 그 용량이 어, 일 밀리미터 또는 이 밀리미터, 요 용량이 이제 멜라토닌마다 이렇게 용량이 있거든요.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처방을 해줘요. 그래서 저도 어, 이 밀리미터짜리를 먹어봤는데 효과는 전혀 못 봤어요. 그런데 미국이나 뭐 캐나다나 뭐 이런 데서는 그 멜라토닌을 그냥 어, 마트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어, 보니까 거기에는 뭐 이렇게 오 밀리미터짜리, 오 밀리미터짜리 그리고 십 밀리미터짜리 이렇게 보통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아무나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영양제 옆에 같이 있어요. 어, 저도 외국에 갔을 때 이제 사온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음, 사서 어, 뭐 먹기도 하고 안 먹기도 하고, 예전에 잠을 못 잘 때 불면증이 심할 때는 이거를 도움을 좀 받았고요. 지금은 어, 불면증이 완전히 해소가 돼서 잠을 너무 잘 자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먹지 않는데 혹시나 좀 못 잘 것 같다 할 때는 저도 모르게 여기 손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그냥 먹고 있어요. 가격은 비싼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생긴 걸 보여드리면 어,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요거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. 그래서 요거 하나를 그냥 어, 물 없이 씹어서 그냥 먹으면 되거든요. 근데 요거는 맛이 어, 되게 맛있어요. 그래서 하나 먹으면 또 먹고 싶고 하는 그런 맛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좀 비건용인 것 같아요. 근데 비건용인데 구미 형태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얘도 똑같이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짜리인데 구미는 어떻게 생겼냐 하면은 이렇게. 요것도 맛있어요. 딸기 맛인데 얘도 맛있고, 어, 개인적으로는 요게, 요게 더 맛있어요. 이 멜라토닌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 알이 들어있어서 이백오십 알, 그래서, 어, 팔 개월 넘게 이제 먹을 수 있는 양이고요. 요 구미 형태는 백팔십 구미 해서, 음, 여섯 달 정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용량이에요.
처음에는 뭐 일 밀리리터, 이 밀리리터 드셔보시다가 어, 그게 도움이 안 된다 싶으면은 오 밀리리터 뭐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저도 이 밀리리터 먹을 때는 전혀 도움이 안 됐었는데 요 오 밀리리터 먹으니까 약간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럼 멜라토닌을 먹었을 때 어, 효과가 좀 있던가요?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어, 큰 효과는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, 이 멜라토닌을 먹었을 때 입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제가 한 시간 자다가 깨고 또 한 시간 자다 깨고 이랬다면 어, 요게 뭐 두 시간마다 깬다든가 이런 식으로 어, 잠을 자는 지속 시간이 조금 더 길, 길다? 제가 느낀 건 그 정도고요. 그 다음에 플라시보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안심이 되는 거죠. 얘를 먹으면 내가 조금 자는데 더 잘 잘 수 있다라는 안도감이 들면서 플라시보 효과 때문에 좀 더 잘 잤던 것 같아요. 그 정도. 효과는 어, 너무 기대하면 안 되고 그 정도만 기대하셔도 됩니다. 멜라토닌 구매 방법은 우리나라에서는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아서 먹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일 밀리리터나 이 밀리리터 처방받아서 먹을 수 있고요. 오 밀리리터, 십 밀리리터는 미국이나 뭐 캐나다 이런 데 가면은 마트에서 살 수 있고, 이런 거를 사고 싶다 할 때는 뭐 직구 이런 방법은 어, 없고요. 인터넷에서 찾아보셔도 이런 거 파는 거는 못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사시려면 외국에 사는 어, 지인이 사서 보내준다던가 아니면 어, 여행 갔다 오면서 사오든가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불면증인 분들에게 이 멜라토닌을 추천해 줄 거냐 묻는다면 어, 저는 먹어본 사람으로서 어, 추천을 해요. 왜냐하면 어, 잠을 너무 자고 싶은데 어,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은 일 분이라도 더 자고 싶거든요. 조금이라도 더 잘 수 있다면 요거를 먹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